신명기 21장 1절에서 23절까지 우리 함께 한 목소리로 봉독합니다. 내 하나님 여호와께서 내게 주어 차지하게 하신 땅에서 시체가 들에 엎드러진 것을 발견하고 그 쳐 죽인 자가 누구인지 알지 못하거든 너희의 장로들과 재판장들은 나가서 그 피살된 곳의 사방에 있는 성읍의 원근을 잴 것이요, 그 피살된 곳에서 제일 가까운 성읍의 장로들이 그 성읍에서 아직 부리지 아니하고 멍에를 매지 아니한 암송아지를 취하여 그 성읍의 장로들이 물이 항상 흐르고 갈지도 않고 씨를 뿌릴 일도 없는 골짜기로 그 송아지를 끌고 가서 그 골짜기에서 그 송아지의 목을 꺾을 것이요, 레위 자손 제사장들도 그리로 갈지니 그들은 내 하나님 여호와께서 택하사 자기를 섬기게 하시며 또 여호와의 이름으로 축복하게 하신 자라. 모든 소송과 모든 투쟁이 그들의 말대로 판결될 것이니라. 그 피살된 곳에서 제일 가까운 성읍의 모든 장로들은 그 골짜기에서 목을 꺾은 암송아지 위에 손을 씻으며 말하기를, 우리의 손이 이 피를 흘리지 아니하였고 우리의 눈이 이것을 보지도 못하였나이다. 여호와여, 주께서 속량하신 주의 백성 이스라엘을 사하시고 무죄한 피를 주의 백성 이스라엘 중에 머물러 두지 마옵소서 하면 그 피 흘린 자가 죄사함을 받으리니, 너는 이와 같이 여호와께서 보시기에 정직한 일을 행하여 무죄한 자의 피를 흘린 죄를 너희 중에서 제할지니라. 내가 나가서 적군과 싸울 때에 내 하나님 여호와께서 그들을 내 손에 넘기심으로 내가 그들을 사로잡은 후에 내가 만일 그 포로 중에 아리따운 여자를 보고 그에게 연연하여 아내를 삼고자 하거든 그를 내 집으로 데려갈 것이요, 그는 그 머리를 밀고 손톱을 베고 또 포로의 의복을 벗고 내 집에 살며 그 부모를 위하여 한 달 동안 애곡한 후에 내가 그에게로 들어가서 그의 남편이 되고 그는 내 아내가 될 것이요, 그 후에 내가 그를 기뻐하지 아니하거든 그의 마음대로 가게 하고 결코 돈을 받고 팔지 말지라. 내가 그를 욕보였은즉 종유로 여기지 말지니라. 어떤 사람이 두 아내를 두었는데 하나는 사랑을 받고 하나는 미움을 받다가 그 사랑을 받는 자와 미움을 받는 자가 둘 다 아들을 낳았다 하자. 그 미움을 받는 자의 아들이 장자이면 자기의 소유를 그의 아들들에게 기업으로 나누는 날에 그 사랑을 받은 자의 아들을 장자로 삼아 참 장자 곧 미움을 받는 자의 아들보다 앞세우지 말고 반드시 그 미움을 받는 자의 아들을 장자로 인정하여 자기의 소유에게서 그에게 두 몫을 줄 것이니 이는 자기의 기력의 시작이라. 장자의 권리가 그에게 있음이니라.
사람에게 완악하고 패역한 아들이 있어 그의 아버지의 말이나 그의 어머니의 말을 순종하지 아니하고 부모가 징계하여도 순종하지 아니하거든 그의 부모가 그를 끌고 성문에 이르러 그 성읍 장로들에게 나아가서 그 성읍 장로들에게 말하기를 우리의 이 자식은 완악하고 패역하여 우리의 말을 듣지 아니하고 방탕하며 술에 잠긴 자라 하면 그 성읍의 모든 사람들이 그를 돌로 쳐 죽일지니 이같이 네가 너희 중에서 악을 제하라. 그리하면 온 이스라엘이 듣고 두려워하리라. 사람이 만일 죽을 죄를 범함으로 내가 그를 죽여 나무 위에 달거든 그 시체를 나무 위에 밤새도록 두지 말고 그날에 장사하여 네 하나님 여호와께서 네게 기업으로 주시는 땅을 더럽히지 말라. 나무에 달린 자는 하나님께 저주를 받았음이니라. 아멘. 할렐루야. 하나님의 은혜가 오늘 새벽에 하루의 첫 시간을 주 앞에 드리는 우리 믿음의 가족들에게 함께 하시기를 예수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오늘 살인하지 말아야 되는 이유의 한 가지의 중요한 이유는 한 사람의 생명이 존귀할 뿐만 아니라 그의 삶도 존귀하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살인하지 말아야 되는 이유는 이 생명은 하나님이 주신 생명이기 때문에 그런 것이죠. 그래서 오늘 말씀도 우리 이제 살인하지 말라라는 계명의 이제 구체적인 그런 적용 부분들을 말씀하고 있는 내용입니다. 살인은 매우 큰 죄입니다. 살인에 대해서 죄값을 물음으로 삶이 존중되고 또 보존되어야 합니다. 근데 이 합당한 죄값을 치를 수 없는 경우가 있죠. 오늘 1절에 보면은 내 하나님 여호와께서 내게 주어 차지하게 하신 땅에서 피살된 시체가 들에 엎드러진 것을 발견하고 그 쳐 죽인 자가 누구인지 알지 못하거든. 살인이 일어났는데 누가 범인인지 모르는 경우입니다. 살인이라는 큰 죄가 일어났는데 누가 죽였는지 모르기 때문에 그 죄값을 치르게 할 수가 없는 것이죠. 그러면 그 죄값이 치러지지 않고 그냥 지나가게 되어집니다. 그렇게 살인에 대해서 누구도 죄값을 치르지 않고 지나가면 이 죄에 대해서 가볍게 여기게 되어지는 이제 그런 경향성이 생길 수 있죠. 그러면 참 위기가 되어집니다. 살인을 해도 괜찮네 라는 그런 이제 경향성이 생깁니다. 이 죄를 가벼이 여기는 경향은 우리의 삶을 결국 파괴하는 겁니다. 그래서 그렇게 살인한 자가 알려지지 않은 것에 대하여서 죄값이 치러지지 않고 그냥 지나가지 않도록 조치가 필요했습니다. 죄인이 드러나지 않은 죄라 할지라도 분명히 죄는 죄로 남아있는 겁니다. 그래서 그냥 지나치는 것이 아니라 그것에 대해서도 분명한 죄값을 치르도록 하셨습니다. 오늘 말씀의 3절에 보면은 그 피살된 곳에서 제일 가까운 성읍의 장로들이 그 성읍에서 아직 부리지 아니하고 멍에를 매지 아니한 암송아지를 취하여 이렇게 말씀을 합니다.
죄인이 누구인지 찾지는 못했지만은 죄값이 분명히 있음을 밝히 말해야 했는데, 그래서 살인이 일어난 가장 가까운 곳에 장로들이 암송아지를 취하여서 피를 흘리게 함으로써 그 죄값을 속하는 의식을 가진 겁니다. 근데 그것은 암송아지가 죄를 대신 지는 것이 아닙니다. 그것은 드러나지는 않았지만은 본래 죽인 사람에게 죄값이 돌아간다는 분명한 표시인 것이죠. 이 죄에 대한 상황에서 하나님 앞에서 거룩함을 유지하기 위하여서 이 암송아지가 그 죄값을 치렀지만은 그 진정한 죄값은 그를 죽인 사람에게 돌아간다는 그런 의미였습니다. 죄값이 치러지지 않으면 사람들은 죄를 가벼이 여기는 경향이 있습니다. 근데 그것은 삶을 심각하게 위협하는 요인인 것이죠. 죄값이 반드시, 반드시 있다는 사실을 명심해야 됩니다. 완벽하게 숨겨서 결국 자신이 죄값을 치르지 않았다 할지라도 언젠가는 그 죄값을 치르는 날이 반드시 있다는 것을 우리는 늘 마음에 새겨야 됩니다. 한 사람의 삶은 존귀하기 때문에 존중되고 또 보호받아야 합니다. 그런데 한 사람의 삶이 때로는 살인보다도 더 심각하게 감정에 의해서 파괴되는 경향성이 있습니다. 오늘 말씀의 11절에 보면은 내가 만일 그 포로 중에 아리따운 여자를 보고 그에게 연연하여 아내를 삼고자 하거든, 이 전쟁 포로로 한 여인을 잡았을 경우 그 여인을 좋아하는 마음을 가지게 되면은 그 마음은 존중해 주는 것이죠. 그러나 만약 이후에 그 여인이 마음에 들지 않아졌다고 하여서 마음대로 결혼 관계를 끊을 수 없다는 겁니다. 그 여인도 한 사람으로서 삶이 존중되어야 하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자기 마음대로 할 수 있는 힘이 있다고 마음대로 할 수 없다는 것이죠. 한 사람의 감정은 그 삶을 풍성하게 만들고 행복하게 만들기도 합니다. 그러나 우리의 감정은 늘 왜곡되기가 쉽습니다. 15절 말씀에 보면은 어떤 사람이 두 아내를 두었는데 하나는 사랑을 받고 하나는 미움을 받다가 그 사랑을 받는 자와 미움을 받는 자가 둘 다 아들을 낳았다 하자. 그 미움을 받는 자의 아들이 장자이면, 이런 상황이 생겼습니다. 자신이 더 좋아하는 아내와 그렇지 않은 아내가 아들을 낳았는데 하필이면 더 좋아하지 않는 아내가 낳은 아들이 첫째일 때, 장자일 때 마음은 더 좋아하는 아내의 아들을 장자로 삼고 싶을 겁니다. 그러나 감정에 의해서 그것을 바꾸면 안 된다는 것이죠. 내 감정뿐만 아니라 상대방이 좋아하지 않는 아내의 감정과 자식들의 감정도 고려되어야 되는 겁니다. 존중되어야 되는 것이죠. 그래서 이 감정과 감정이 부딪힐 때 법에 따라 행동함으로써 서로의 삶이 존중되게 해야 합니다.
오늘 말씀의 18절에 보면은 사람에게 완악하고 패역한 아들이 있어 그의 아버지의 말이나 그의 어머니의 말을 순종하지 아니하고 부모가 징계하여도 순종하지 아니하거든. 이제 자녀들의 경우도 마찬가지죠. 그가 자신의 감정에 따라 술에 취할 수 있습니다. 그러나 그의 감정도 중요하지만 이 부모의 감정도 중요하다는 겁니다. 그리고 그 가운데 절충점은 무엇인가? 이 절충점이 참 중요합니다. 자식의 권위가 아니라 부모의 권위가 그 절충점이 되어진다는 것이죠. 그 권위를 인정해야 감정에 의해서 삶이 파괴되지 않을 수가 있다는 겁니다. 또 23절에 보면은 그 시체를 나무 위에 밤새도록 두지 말고 그날에 장사하여 네 하나님 여호와께서 네게 기업으로 주시는 땅을 더럽히지 말라. 나무에 달린 자는 하나님께 저주를 받았음이니라. 이 죽은 자의 시체를 나무 위에 매단다는 것도 그렇습니다. 그 사람을 미워하는 감정은 그를 더 오랫동안 두고 싶을 수 있습니다. 아, 나쁜 놈 그러면서 더 그것을 바라보면서 통쾌하게 여기고 막 그럴 수도 있습니다. 그러나 땅을 더럽히지 않는 법에 의해서 밤새 두지 말아야 하는 것이죠. 감정은 사람들의 삶을 매우 어지럽고 혼란스럽게 하는 나쁜 역할을 할 때가 참 많습니다. 현실을 왜곡시키고 내 상황을 왜곡시키는 것이죠. 그래서 이 감정이 우리의 삶을 황폐화시키지 않도록 우리는 늘 조심해야 됩니다. 모든 사람들의 삶은 존중되어야 됩니다. 그래서 한 사람의 삶을 파괴하는 살인은 아주 나쁜 죄인 것이죠. 응당한 죄값을 치러야 합니다. 그런데 이 죄값이 살인자가 밝혀지지 않은 이 상황에서의 이 삶에 대한 중요성은 위기에 봉착하는 것이죠. 다른 이의 삶을 파괴한 죄값을 당장은 치르지는 않아도 언젠가는 반드시 치르게 된다는 것을 늘 명심해야 합니다. 또한 감정이 사람들의 삶을 엉망으로 만들 때가 많음을 우리는 봅니다. 우리의 삶에는 다양한 그런 감정들이 있습니다. 그 감정은 우리를 얽아맬 때가 있는 것이죠. 그래서 그 감정에 매여서 바른 행동을 하지 못하고 다른 사람들의 삶을 망가뜨리게 될 때가 많습니다. 자신의 감정에 민감할수록 다른 사람의 감정에는 굉장히 둔감한 그런 경향성이 또 생깁니다. 그러한 감정을 다른 사람을 파괴하게 되어지죠. 또 스스로도 그 감정을 절제하지 못함으로 그 스스로도 파괴하게 되어집니다. 그래서 감정이 삶을 파괴하지 못하도록 이 하나님의 말씀의 법에 잘 순종을 해야 하는 겁니다.
말씀에 순종하는 그런 모습이 이제 그 죄에 대한 감정에 대한 방패가 되어지는 것이죠. 그래서 우리의 감정도 우리의 마음도 이 하나님의 말씀에 엎드리고 순종할 수 있도록 늘 우리는 그렇게 살아가야 합니다. 그래서 그런 삶이 정말 아름다운 삶이 되어지겠죠. 하나님의 보시는 거룩한 삶이 되어질 겁니다. 우리 믿음의 가족들이 다른 것에 이끌려 살아가는 것이 아니라 하나님 말씀에 순종하고 엎드림으로 우리의 감정과 우리 주변 여러 가지 삶의 모습들 가운데에 정말 말씀이 중심이 되어지는 그런 복된 삶을 누리시기를 예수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